안녕하세요. 사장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덤프트럭 하고 있는 조준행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차는 어떤 차인가요?
이 차로 말할 것 같으면
일단 덤프트럭.
덤프트럭이고, 네, 저는 주로 골재를 나르고 있어요.
아니요, 사장님, 이 차가 어떤 차냐고요?
제 차요?
네.
볼보 트럭이요.
모델은?
FM460.
가끔씩 영상 만드는 걸 그만두고 싶을 때가 있다. 오늘처럼.
아, 원래 이렇게 사장님들끼리 욕을 하고 그러시나요?
뭐 운행하다 보면은 현장에 뭐 관계자가 안 나와 있다거나 뭐 무슨 이야기 하다 보면
아, 깜짝 놀랬지 뭐야.
이런 일이 종종 생기곤 하죠. 네.
지금 싣고 가시는 건 어떤 거예요?
네, 석분이라고 돌가루.
아, 돌가루.
쉽게 얘기하면 돌가루.
돌가루는 싣고 가시면 어떤 데 활용이 되나요?
보통 돌가루라고 하면은 뭐 샌드밀이라고 그 모래 빨 때도 쓰고.
모래를 빤다고요?
그래서 이제 모래를 말 그대로 물에 빨아 가지고 돌가루를 모래 대용으로 해서 샌드밀이라고 이렇게 쓰는 것도 있고, 여기 도로바닥, 아스팔트 요런 데도 들어가기도 하고.
아, 네네. 아,
예, 강 기자님, 저 지금 여기 유턴하기 직전인데요.
석분가루를 내려놓을 현장에 도착하였다.
거기 지금 저 쬐끄만 거 장비 포크레인 장비 있는데 거기 후진.
하지만 바로 진입하지 않는다.
거기 사무실은 그건데요.
네네.
덩치가 큰 덤프트럭을 운전하다 보니 움직임이 신중하다. 진입 전 현장 상황을 확인한다.
아, 타이어, 저기 확인했습니다.
베테랑이란 이런 것인가 보다.
그때그때 가는 현장이 다 다른가 봐요?
고정된 현장도 있고, 뭐 이제 그때그때 여기 지금 내가 일하고 있는 데는 그때그때 다른 데가 많아요.
네. 네. 아,
보통 이제 도로 까는 데 같은 경우는 그 혼합 골재라고 그 이제 석분가루랑 이렇게 40mm 요만한 돌이랑 섞어가지고 요 도로 요런 데 깔기 전에 이렇게 나라시를 그걸로 해.
사장님 이 길로 들어가는 거 맞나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나도 여기 모르겠는데 이거. 아, 좁아가지고 이거. 씨.
굉장히 좁은 현장과 경이로운 운전 실력이다. 나였으면 울면서 다시 돌아갔을 것 같다. 무사히 진입을 마치고 이제 석분가루를 내려놓는다. 덤프트럭은 적재함을 들어올리는 덤핑이라는 방법으로 적재물들을 쏟아낸다. 적재함을 들어올리는 힘찬 기계음과 덤프트럭의 디젤 엔진음이 심장을 두근거리게 한다. 뭔가 굉장한 작업을 하는 기분이다. 이로써 소위 말하는 한탕이 끝났다. 열악한 여건 속에서 묵묵히 자기의 일을 해내는 조준행 씨가 늠름해 보인다.
현장이 너무 좁은 거 아닌가요?
아, 좁지요.
아니, 제가 보기에는 승용차도 겨우 지나갈 것 같은 그런 길이었는데.
아, 아까 얘기했잖아. 덤프가 안 가는 데가 어딨어. 다 가는 거야.
자, 이제는 어디로 가는 건가요?
이제 이거 석분 만들 돌 실으러 가야지.
지금 가는 곳에서 돌을 싣고 다시 아까 상차했던 곳으로 가서 거기서 석분으로 만들면 그걸 또 다시 운송하고 그런 건가요?
그렇죠. 이제 납품을 하는 거지 이제. 뭐 이제 돌로 뭐 자갈도 만들고, 뭐 자갈에서 이제 뭐 이렇게 깨다 보면 가루가 나오는 그런 게 다 석분이니까. 아스콘 공장도 가고, 레미콘 공장도 배달하고, 뭐 이런 현장 물량 같은 데도 배달 가고.
말하기 무섭게 도로공사 현장을 지나간다. 운전자에겐 공사로 인한 정체 때문에 불편하겠지만 이 모든 건 운전자들의 안전을 위한 작업이다. 잠깐의 불편을 감수하면 안전으로 돌아온다. 이런 현장에서도 덤프트럭은 필수 장비이다.
제가 잠깐이지만 사장님을 지켜보니 운전을 되게 안전하게 잘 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촬영한다고 일부러 이러시는 건 아니시죠?
안전이 최우선이거든.
확실한가요?
이 사고가 우선 나면은 이 큰 차 같은 경우는 보험비가 너무 비싸단 말이야.
아니, 잠시만요. 방금 입술에 침 바르신 것 같은데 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시죠?
아이, 나는 청년 결백한 사람.
평소에도 안전운전을 계속 하시나요?
아, 나는 주황불에 차 쓰는 사람.
주로 이렇게 도심을 많이 다니시나 봐요.
에, 여기서 일 시작하고 나서 이쪽은 아무래도 도심가 쪽을 많이 다니죠.
거주지가 화성으로 알고 있는데 그쪽으로는 운행을 잘 안 하시나요?
예, 그쪽으로도 할 때도 있고, 뭐 원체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까
주로 다니시는 노선이 어떻게 되세요?
서울권, 화성시 남양권, 그리고 여기 뭐 수원, 과천, 뭐 많아. 이쪽은 다 다닌다고 보면 돼. 제일 멀리 가는 건 이제 수원이 서울이고,
그럼 그 중에 제일 다니기 편하신 데는 어떤 길이세요?
아무래도 화성시 동네권이 제일 편하지. 길도 잘 알고.
신호 위반하기도 좋고?
아, 난 신호위반 안 되니까. 이거 봐봐, 빨간불이잖아, 빨간불.
당연한 말인데 왠지 대단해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 돌을 상차할 상차지에 도착하였다. 상차지는 아파트 공사 현장이다. 수많은 덤프트럭들이 대기 중이다. 순서대로 한 대씩 상차하기에 대기시간이 꽤 길어지는 현장이다.
저도 친한 동생이 덤프트럭을 해서 얘기를 좀 들었었는데 상차를 빨리 하기 위해서 새벽 2시에도 나가고 그러신다던데
네, 어떨 때는 뭐 전날 올라가서 현장 앞에서 잘 때도 있고.
전날이라면 12시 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뭐 10시, 11시고 올라가는 거야. 차가 덤프도 포화 상태다 보니까 뭐 현장 가면은 막 진짜 요 며칠 전에는 비 오는 날은 막 100대가 넘더라고.
몇 시에 나가셨어요?
그때 보자. 그때는 좀 깨를 부려서 조금 늦게 갔는데 거기 현장에서만 한 3시간 있었지 아마.
아니요, 몇 시에 나가셨냐고요?
그때는 깨 부려가지고 4시에 나갔지 아마.
새벽 4시.
네.
그러면 첫 상차가 몇 시에 이루어지나요?
4시. 첫 상차가 보통 그런 현장 같은 경우는 5시. 뭐
사장님은 몇 시에 싣고 나오셨어요?
나는 그때 4시에 도착해가지고 9시에 싣고 나왔지.
4시에 도착했을 때 앞에가 몇 대가 있었나요?
몇 대인지 세어지지도 않더라고. 이런 현장 그 건물 테두리로 그냥 차들이 삥 둘르고 있는 거야.
너무 비효율적이지 않나요?
비효율적이지. 근데 뭐 그런 거는 극소수고, 이제 뭐 아무래도 그땐 비가 왔었으니까 비가 와도 거기 현장은 상차가 가능했기에 차들이 다 글로 붙은 거지.
아,
수도권 덤프들은 글로 다 붙었던 것 같아. 아무튼.
비 오는 날 다른 데들은 작업을 안 하는데 거기는 비가 와도 하니까 일을 하기 위해서 그쪽으로 다 몰려들었다.
그렇지. 그만큼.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가기 위해서 신호 위반을 하고.
난 안 하는데 비일비재하게 신호 위반도 하는 경우도 있지.
지금 말 좀 더듬으신 것 같은데.
아니야, 나는 절대 신호 위반 안 해. 나는.
정말일까? 혹시 덤프트럭들은 모두 난폭 운전을 한다는 건 우리의 선입견이 아닐까? 화려한 트럭이 상차를 마치고 빠져나온다.
범죄자야?
방금 지나가신 게 삼촌이시죠?
네.
포스가 상당하십니다. 저 살짝 지릴 뻔했어요.
워낙 인상이.
처음 뵙는데도 제가 바로 알아볼 수 있었던 게 어머님이랑 진짜 많이 닮으셨어요.
저희 어머니 아세요?
드디어 조준행 씨의 차례가 되었다. 그런데 상차 작업을 위해 후진하는 조준행 씨 차량에서 경고음이 울려 퍼진다.
방금 차에서 소리 났던 건 어떤 건가요?
적자함에 돌 떨어뜨리는 소리.
아니요, 차에서 삐. 사장님은 왜 신호위반을 하시는지, 왜 덤프트럭은 자꾸 신호위반을 하나요? 사장님, 그럼 제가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 사장님은 절대로 신호위반을 안 하시는 건가요? 나도 좀 불안하고 그럴 텐데 왜 자꾸 신호위반을 하시죠?